이 번.
네.
어,
가운데.
못 나왔어.
가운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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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운데. 이 번 진포. 이 번.
네.
이 번 진포. Heal up. 뚜원 heal up. 어디서 지금 들렸는데. 센터인데 얘네.
똑같이 돌리고 있나?
그냥 센터인데. 이거 센터로 가볼게요.
어, 오른쪽.
위에 위에 contact 위에.
확인,
Contact.
노스 쪽 노스.
삼 번, 삼 번, 삼 번으로 바꿔요. 삼 번, 삼 번, 삼 번으로 바꿔요. 오, 사, 삼, 이, 일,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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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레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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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지. 빠질게, 빠질게. Sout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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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지, south, 레지. Heal up 하면서 빠질게요. Heal up 하면서 빠질게요. Heal up 하면서 빠질게요. Heal up 하면서 heal up, heal up, heal up, heal up. Heal up 해주세요. Heal up, heal up, heal up, heal up.
네, perma engage 돼요. Perma engage 돼요.
준비, 오케이. 오, 사, 삼, 이, 일, go, go, go!
어, 뒤에 묶였어요.
묶였어 묶였어. 빼. 우리 잠깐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다시 빠져요. 다시 빠져요.
정화쿨.
다시 빠져요. Heal up, heal up, heal up, heal up. Heal up, heal up, heal up. Heal up 할게요. Heal up 할게요. Regroup, regroup. 대기, 대기, 대기.
온다 온다.
대기, 대기, 대기. Nice 대기. 버텨, 버텨, 버텨. Heal up, heal up, heal up, heal up. Heal up.
Healer die, healer die.
Heal up. Perma engage 준비. Perma engage 준비.
예, 확인 확인 돼요 돼요 돼요.
얘 따요, 얘 따요, 얘 따요. 얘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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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걔 잡아야 돼. 애들 오는 거 막아줄게요. 잡아주세요.
해볼. Perma 아직 안 썼지?
돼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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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요.
오케이, 오케이.
네.
뒤에 몹 있어.
들어갈 준비.
예.
Back, back, back. South, South, south,
아, 얘도 온다.
네.
South, south. 진포. 자, 쓸게요.
썼어요.
진포 한번. Engage 준비.
어, 돼요.
오, 사,
네, 돼요. 네, 돼요. Go go go.
버텨봐.
아이고.
Heal 나밖에 없어. 버텨봐.
몇 명 살았어 우리? Heal up, heal up, heal up, heal up.
저 진포
Heal up, heal up, heal up, heal up. Heal up.
나 heal 더밖에 없어요.
들어갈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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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사,
Realm 오 초, realm 오 초.
삼, 이, 일, go, go, go!
얘네도 heal up heal up 안 돼. 얘네도 heal up 안 돼.
뒤에 뒤 뒤로 볼타님 뒤로.
렐름
뒤로 뒤로.
South, south, south. 이거 잡을 수 있어요. 잡을 수 있어요.
아 잠시만. 나 나 나 나 나 빼야 돼.
잡을 수 있어요?
오케이 빼세요 빼 빼.
다시 south. Heal up, heal up, heal up. Heal up, heal up, heal up. 여기 여기.
아.
해골 해골.
저밖에 없어요.
네.
오케이.
잠깐만요.
Sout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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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uth.
앞에 좀 막아주세요.
Regroup, regroup.
저 돼요.
콜 됩니다.
저 돼요.
Deep inside. 어, deep Engage.
네.
오, 사, 삼, 이, 일, go, go, go!
네.
얘 heal up 안 돼. 얘네 healer 없어요 그냥.
네.
Healer 없다 생각하면 돼.
그냥 따세요 그냥 따세요.
얘네 heal up 없어.
따세요 따세요.
Heal 드릴게요.
천천히 따세요, 천천히 앞에부터 갈가면서 shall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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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그다음 그다음 Sword marker sword marker sword marker sword marker.
얘네 healer 없어. 얘네 healer 없어.
Mana 없어요. 두도 없나 우리? 아.
Sword marker 여기 잡았어요. 해골 다 따세요. 다 따세요.
잠깐만 저 저 저 저 천천히 할게요.
오케이, 오케이.
Mana 없어요. Mana 없어요. 네. 천천히 할게요.
Sword marker sword 마커 쭉쭉 들어가세요.
얘 healer 잡아 healer 잡아. Healer 잡아.
뭐야 저 새끼 healer 있구나.
뒤에 healer 있음. 뒤에 healer.
아, mana 없다.
빼 빼 빼 빼 빼 뒤로 빼.
일단 빼. Mana 없어요?
혹시 뒤에 뒤에 healer 잡아줄 수 있나요?
얘, 얘 mana 없어요. 얘 얘 얘 얘 얘.
네, 잡을게요. 해골.
얘 no deal 얘 no deal.
일로 와줄 수 있나? 우리 지금 갈렸어. 따로 가면 안 돼.
다시.
예.
뭐야, 뭐야.
왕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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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로 왕관 빨로
더 이상 안 따라갈게요. 더 이상 안 따라갈게요.
보여주세요.
왕관 빨로.
시체 looting은 다 했나?
쓸게요.
예. 어글 나면 진포 써주세요.
아, 어글 나면 쓸게요.
예, 오케이 오케이 없다 없다.
여기 어글 제가 제가 진포 쓸게요.
여기 여기 다 죽어 있네.
진포.
예.
이거 하나씩 looting 빨리 해보자.
요거 하나.
어,
일단 여기 한번 닦아야 되거든요, 형.
진포.
제가 썼어요. 진포 제가 썼어요.
네.
일 번 썼어요.